이제 나오지? 와, 진짜 몇 번 새로 고치면 나오냐? 난 이렇게 생겼어. 근데 밑에 일하고 있는 애는 님이랑 나랑 겹치는 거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거는 우리 따로 자기가 등록하고 싶은 애 등록되는 거지?
어차피
응.
그래서 이거 몰라 보이는데 이거나 사 사슴
이거 신령사슴? 십 레벨짜리로?
나랑 그러니까
얘 다크울프 얘네들은 다 쓰레기인데 얘네들은 어떻게 해? 일단 그냥 넣어놓을까? 다크울프도 쓰레기야.
다 판매하다
그것도 누구 키워?
보통 우리 같은 애나 오리 같은 오리도
어떤 오리?
아,
이거? 청부리?
시간이 아니야.
공격력이 백오십육이네.
공격력은 어차피 레벨을 봐야 돼가지고 이런 게 막
아, 그래도 얘 레벨 칠인데 백오십육이야. 다른 애 레벨 십인데 다크울프 이런 애 백칠십일이거든? 근데 쟤 백오십육인데? 레벨 칠인데.
뭐지? 이게 뭐 하는
얘? 똥코알라.
아, 갑자기 갑자기
작업량 높은 애들 들고 다녀야 되는 건가? 작업량 높은 애.
작업 속도 말하는 거야.
음.
작업 속도는 속도하고 상관없고 뭐 소리용으로 하는
이, 이 여자도 공격력이 높이, 높긴 높네. 백사십구니까. 근데 얘 청부리 얘가 공격력이 되게 높은 편이다. 얘 데리고 다녀?
얘가 공격력이 세네. 칠 레벨 다크울프. 공격력이 백칠십일이야. 아, 백팔십일.
패시브 사다음 달려서 그런가?
어. 얘도 마을 지킴이로 괜찮은 거 아니야? 이렇게 세 마리 데리고 다니까? 공격용으로만?
아,
어, 잘 만들었네. 나는 내가 만든 거, 내가 잡은 거 다 님한테 다 공유되는 건 줄 알고 있었다가. 근데 얘네 몽키 두 마리는 왜 하나는 색깔이 연두색인데 하나는 칙칙한 색깔이지? 누가 내 거지? 원래 일을 하던 애를 다시 집어넣으면 상대 걸 가져올 수 있는 건가? 밑에는 공유되는 거라? 그래서 몇 개 섞였을 것 같은데? 그렇게 몇 개 섞였을 것 같지? 밀을 못 구해가지고 아쉽네. 내가 일부러 첫 번째 칸을 재료로 꽉 채워놨는데 다 빼갔네.
잠깐만.
같은 걸로 채워지는 게 싫어가지고 종류별로 내가 쫙 상자 채워놨는데, 아, 이 상자 새로 만들어서 그런가? 음.
아, 이제 세 번째 게 선택이 안 되네. 아, 돌아버리겠다.
다 다 빼버리고 다음 판보다
나는 화살 쏘는 거랑 똑같이 해.
아니 더 보고 나 맨날 최악
나 최악검으로만 던져. 아깝잖아.
다른 다른 걸로 바꾸는 방법을 아는 거야.
몰라.
손으로 이렇게 뭐 조준하고 있는 소리가 있어.
음,
나는 그냥
음. 아, 피카츄 이거 만드는 거 너무 웃겨. 꼬리 흔드는 거. 난리 법석이야. 그치?
아니, 애를 그냥 밖에 풀어놔도 와서 일을 하네.
어, 그, 떴잖아. 지금 하면은 진짜 플러스 올라가지고 들어가고
음, 음.
또 들어가서 쫓아가지고
밀밭 만들고 싶다. 씨. 어, 이거 봐. 이 몽키가 옆에, 몽키 옆에 여기 펫이 있잖아. 일 다 하고 잠깐 쉬니까 몽키가 갑자기 제 머리에 이를 잡아줘.
아, 진짜?
어. 머리 막 이렇게 문지르면서 머리 이렇게 찾아가지고 막 쓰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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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한참 한 다음에 다시 밭, 할 일 생기니까 다시 물 뿌려.
어,
와, 씨. 이렇게 안고 머리를 막 이를 잡고 있네. 아, 아기자기한 거 미쳤네, 아주. 그저 누구를 했냐고 얘를 얘를 안고 그러더라니까 얘.
어, 화면서
<laughs> 진짜 웃기네. 어, 또 옆으로 가, 쟤, 쟤 또, 쟤, 쟤 잡으러 가는 거야? 바로 일하러 가네. 애들 엄청 바빠.
이게 그거 팔월에서 다이노 섬을 소액하거나 다시 유지하는 거잖아.
다이노?
그거야.
다이노 뭐야?
막 죽어있는 애.
아, 이상해 씨처럼 생기네?
그냥 때려 죽여야 돼.
음,
거기다 얼음 온도가 있는데 같이 싸워가지고 잡아야 돼. 그걸 해가지고
음, 많이 만들었지. 니네 다 가져. 칠십 개 만들었어.
뭐?
프리스피어.
아, 나랑 나랑
같이 백수니까 무섭네.
나 지금 매일 있잖아.
<laughs> 안 그랬으면은, 아, 님 어차피 출근하니까 그냥 금방 따라잡아 이러려고 그랬는데, 계속 격차가 벌어지겠네. 같이 백수라. 음.
근데 내 벌어질 수 없는 게 서버가 만들어졌다.
열어둘 수도 있어, 님이 원하면.
아, 징하겠네. 아, 나 이거 불에, 우리, 우리 오 분 언제 좋은 거 나와? 음. 이거 불 화, 바로 한 단계 높은 오븐 만들 수 있잖아. 언제 나오지?
말하는 거 어떤 거
더 상승된 조리기구. 언제 나오지?
뭘 준비해야 돼?
푸주칼, 푸주칼로 애들 하는 거야? <gasps>
그거 저거 무기 안 찾았어. 이거 무기 꺼내가.
무슨 무기를?
창 만드는 거. 들어와봐.
상급 작업대 만들었어, 우리?
만들어놨어 이거.
어디 있는데? 음.
일단 나한테 와봐.
님이 어디 있는데?
와가지고 딱 네.
음.
팔 만들어 만원
아, 푸주칼 만들지 마.
만들고
나, 님이 써. 나 별 죽이고 싶지 않아.
나중에 촬영 촬영 뭐가 나오는지 궁금하네.
나 안 궁금해. 그냥 이렇게 자, 수학할 때 한 거랑 비슷한 거 줄 것 같은데. 아, 나 그게, 그게 갖고 싶어.
뭐
새로운 레시피 있는 조리도구. 모닥불 말고. 아, 난 아직 레벨이 안 돼.
몇 레벨이
음, 님 몇 레벨이야?
네.
스피어 제작대를 따로 만들 수 있네. 스피어 제작대 만들었어?
육십오,
음,
십칠 레벨 되면 조리 냄비랑 그거
어, 그거, 그거야. 그 상승된 뭐라고 써있지?
조리 조리가 가능하다. 조리 고기랑
효율적인 조리야? 음,
많아요.
저거, 저거가 있어야지 되는데. 님이 지금 십칠, 십육 렙이야? 음,
아,
응?
아,
뾰족한 칼 쓰지 말고 데리고 있다가 저 고대, 고대 거 만들어서 농축시켜. 분수는 뭐다 쓰는 거지? 아, 분수해 놓으면은 <laughs> 그 물 쓰는 애들이 속도가 빨라진대. 웃기네. 저 설치형 세네 저게 진짜 좋아 보인다. 이십육 렙 거. 이거 금속 캐는 그거 과목장은 없지. 금속 재련소 같은 거. 지금 돌하고 뭐 나무만 되는 거지.
일단은 그렇긴 한데
그럼 금속은 수동으로 계속 해야 되는 거네.
이게 그냥 해야죠.
금속 반짝반짝거리는 거 계속 해야지.
내가
<laughs>
설치형 두 가지 반응력이
그거 하면은 방어 되게 쉬울 것 같아.
어,
그리고 앞에를 울타리 같은 거 쳐가지고 한 길로만 한 명씩 들어오게 해서 거기만 계속 쏴야 되나?
그 앞에 저기 어차피 우리 지금 다리로 막고 들어오긴 하잖아.
음,
근데 앞에 여기는 뭘로 뭘로 막혀?
미로? <laughs>
덫이라도 깔아놔야 되나 싶은데 덫은 그래봤자 뭐 해봤자 잠깐 잡아놓는 거니까.
음. 그냥 잠깐 잡아넣어도 금방 죽일 수 있으니까. 어, 이건 총을 빨리 만들어야겠다. 이제 수고하셨습니다.
에 앞에 이거 그거 해놨어.
뭐, 이거 뭐야, 님이 만든 거야, 이거? 문?
딸랑딸랑
이야.
할아버지 누가 하고 하고
<laughs>
누가 펴가고
반응 없는데?
아니 우리 이동하긴 하더라.
그래? 어디 이동해?
이제 단어가 왜 안 해? 탈락탈락 했는데 왜 안 해?
게임이 아직 개발 중이라 그런가 봐.
아니, 그걸 문제 작업 이게 상황 할 때마다 바뀌어. 너무 안 시간 생각이 나.
폼이야, 집이. 피카츄 벌목해? 피카츄 농땡이 피치고 있네, 여기서.
뭐야?
피카츄 화났어.
뭐야?
응. 농땡이 하는 애들 많다, 여기. 일 안 하는 애들. 아, 바로 애들이 다, 다, 다 무슨 <laughs> 취침 시간, 기상 시간 있는 애들처럼 다 누워가지고 자네. 다 쓰러졌어. <laughs>
뭐 너무 다
응. 침대 모자라는 거 아니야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 마리 이동, 여기 있어? 일하네 열 마리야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마리네. <laughs> 야행성 없이 다 자네. 어, 걔 머리 펄럭이는 애 어디 갔어? 머리 펄럭이는 애를 님이 훔쳐갔네. 나한테 없네, 머리 펄럭이는 애가. 근데 머리 스타일 마음에 든다고 하는 애 있잖아. 머리 엄청 길고 둥둥 떠다니네, 머리 보라색. 야옹 먹민이가 뭔가.
아, 뭐, 뭐, 도와주게.
어, 걔를 님이 훔쳐갔네.
근데 그거 좀 셀 것 같아가지고 키워놓으려고 지금 셀 해놨어.
어, 그렇구나.
그래서 싸움 잘할 것 같아.
근데 내, 내가 몇 개 뺏긴 게 있구만. 님이 내 거 뺏어가지고 잘 키우고 있구만. <laughs> 나한테 양보해놓고 결국 가져갔구만. 이 자식. <laughs> 알았어, 끊을게. 그냥 끊으면 되는 건가?
내가 먼저 끊어줄게.
응.
안 되면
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음.
너 잘하지.
어, 저장하는 게 없나?
옵션에서 아까 뭐 누르라고 그러지 않았나? 옵션에서
어,
생존 가이드를 누르라고 그랬나? 됐다. 옵션에서 생존 가이드를 누르라고 그랬어.
그거는
퀘스트 하려고.
진짜
음. 아, 지금까지 안 해가지고. 타이틀로 돌아가기 누르면 되나? 타이틀로 돌아가면 게임이 자동으로 정려, 저장된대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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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세게
그러게 말이야. <laughs> 피곤하겠다. <laughs> 빠이빠이.
재밌었습니다.
네.
반이긴 한데 빡세.
어, 오십 레벨까지는 찍어야 될 거야. 안녕. 음, 음, 잘 자.